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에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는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아멘. 오늘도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편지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편지로 전달될 때 그로 인해 우리의 삶과 공동체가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시간 되기를 사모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께서 주신 많은 은혜를 누린 교회였습니다. 일 장에 등장하듯이 예수 안에서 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중에서도 모든 언변의 언변과 지식의 풍족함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여러 문제들이 있었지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말하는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가운데 그들에게는 신령한 은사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들은 신령한 은사를 지혜롭고 선하게 사용하는 것에서는 미숙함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본문은 성도의 말과 행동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방언과 예언을 비교하며 공동체 안에서 성도가 덕을 세우는 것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이었던 십삼 장의 말미에서 바울은 믿음과 소망, 사랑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며 십사 장을 시작합니다. 무엇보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모해야 하는 것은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공동체 안에서 선과 덕을 추구하며 그 가운데 사랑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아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더 자세히는 이미 고린도 지역에 발달한 수사학을 기반으로 화법과 많은 사람들과 많은 문화가 만남 가운데 다양한 지식이 충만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 성도들은 방언이나 예언과 같은 은사들까지 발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교회 안에 많은 말들, 각자 자신이 옳다고 여기는 것들을 이야기하며 심지어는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까지 하고 있는 정말 많은 말들이 가득한 교회의 분위기가 충분히 그려집니다. 지금 바울의 관심은 삼 절에서 오 절을 보아 알 수 있듯이 성도들이 공동체 안에서 덕을 세우는 일에 있습니다. 방언으로 말하는 것은 알아들을 수 없기에 덕을 세우기가 어렵다는 것을 지적하면서 예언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방언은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언어의 형태가 아닌 무아지경 상태의 방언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언어 체계로는 해석이 불가능한 방언이 있죠. 또 다른 방언은 각 나라의 언어나 특정 지역에서 사용하는 말들, 사투리와 같은 언어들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사도행전 이 장의 기록처럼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이들은 이스라엘 주변 국가에서 사용하던 언어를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에서 유명하게 찬양사역하고 있는 스캇 브레너라는 목사님은 찬양사역을 준비하며 기도하던 중에 한국을 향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한국 사역자와 함께 기도하면서 방언을 은사로 얻기도 하셨습니다. 지금 바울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방언 그 자체라기보다는 통역되지 않는 방언, 그것이 공동체 안에서 이해되지 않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자신의 덕을 세우는 데 그치게 되는 법입니다. 이런 방언 역시 성령의 은사로 주어지는 것이지만 모두에게 주어지는 것만은 아니기에 방언이 어려움을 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방언이 예언과 함께 방언과 함께 얘기하고 있는 이 예언이라는 것은 그 단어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예언을 미래에 일어날 일을 알려주는 것 정도로 이해하지만 성경에서의 예언은 대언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중국어로는 미리 예측할 예자가 아니라 맡길 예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은행에 예금을 맡겨둔 것을 찾는다고 할 때 예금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시나 뜻을 전한 것을 맡겨진 사람이 다시 이야기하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예언은 때로 미래에 일어날 일을 말하기도 하지만 오히려 그것보다 더 큰 목적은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와 감동에 따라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해석하며 전달하고 가르치는 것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언은 삼 절에 따르면 권면과 위로, 경고와 같은 것들을 제공하게 됩니다. 방언의 은사는 놀랍고 신비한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교회 성도들도 이 은사를 사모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가 하지 않는 것인데 누군가가 그 은사를 가졌고 발휘한다면 그것은 많은 이들에게 주목받게 되고 신비한 궁금증을 불러일으키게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방언이 가지고 있는 위험성을, 그리고 자신이 왜 성도들이 알아듣기 쉬운 말로 가르치고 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고린도라는 도시에는 이미 다양한 문화와 출신 성분으로 가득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자기 각각의 언어를 구사하는 것은 익숙한 일이었는데, 문제는 교회 안에서도 방언으로 말미암아 그런 일들이 계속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설교는 때때로 부담이 됩니다. 역사와 문화와 경험의 차이를 넘어서서 오늘 하나님이 맡기신 이야기를 성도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전해야 하는 부담이 있기 때문입니다. 알아듣기 어려운 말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들로 전해져야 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바울은 방언의 은사는 참 귀한 것이지만 올바르게 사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주신 마음이 공동체 안에 알아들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적용할 수 있는 언어로 사용되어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덕보다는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도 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고린도교회 성도들을 하나로 묶어 너희 모두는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위하여 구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믿음과 은혜 그리고 은사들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 은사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본문에 따르면 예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말씀과 나에게 살아가게 하신 일상 속에 아버지의 마음을 공동체 안에 아버지의 마음을 흘려내는 삶입니다. 내 이야기, 나만 알고 있는 신비한 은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모두에게 주신 그 마음을 공동체 안에 나누어 선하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지신 하나님의 마음들이 공동체 안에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선하게 나타나며 사용되기를 사모하십시오. 여러분에게 맡기신 복음이, 진리가 여러분의 일상을 통해 가정과 직장, 관계와 사회, 우리 공동체 안에 풍성히 나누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일상과 관계와 상황 가운데 특별히 교회 공동체 안에 풍성하게 나눠지는 것을 사모하며 기도합시다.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이 열방 가운데 드러나기를 사모하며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공동체를 위하여 사용해야 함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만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맡기신 마음들을 전하는데 말씀이 의미하는 것을 함께 소통하며 하나님의 마음이 흘러가고 확장되는데 사용케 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고린도라는 지역에 많은 말들과 문화들만 가득했던 것에서 멈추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많아질 수 있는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각각의 성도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주하는 일상 속 상황 가운데 하나님 더욱더 주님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시며 나의 이야기와 나의 마음은 줄어들고 아버지의 마음과 아버지의 이야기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주님 주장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우리에게 주어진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일상과 공동체 안에 가득히 흘려내기를 작정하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